내란 청산이 아직도 안 되고 일 년이 넘다 보니까 내란 청산이 되기는커녕 지금 지귀연 판사가 진행하는 재판이 지금 하, 볼 때마다 개판이거든요. 개판. 거기가 개판이니까 이런 개소리를 하는 거지. 그 영상, 가장 최근 영상 하나 한번 들어봅시다.
지금도 지금 변호인께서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대듯이 말씀만 하셔서 제가 이제 계속해서
어허, 궁시렁이라니. 궁시렁이라니.
재판에 저런
이의 제기들이
이게 무슨 말이요?
모욕적인 발언을 계속 두는 건 뭡니까 도대체?
그랬습니다. 아니
궁시렁이라니.
아니, 상대편 말 끝난 다음에 말을.
아니 재판에 저희가 그런 말씀 드리면
저작거리의 시정잡배도
아니, 궁시렁이라니.
저희가 그런 말씀 드릴 때는 항상 저희한테
아니신 변호사님들께서
궁시렁이 뭐야?
하셔서
계속 뒤에서
판사가
저런 식으로
궁시렁궁시렁
웃음이 나와 지금.
다섯 번씩 계속 하고 두 번, 세 번씩 하고
궁시렁궁시렁 대고 있지 않습니까?
검사를 궁시렁거리는 게 검사들이 궁시렁거리고 있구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지금.
차성관 검사가 했던 말을 반복하는 게 바로 소송지연입니다.
변호인들의 이의 제기는 반드시 주심문이 마친 이후에 제기될 수 있도록 합니다.
궁시렁이라니. 궁시렁이라니.
그 주심문에 대해서는.
궁시렁거리는 검사는 감, 감치 좀 시켜주십시오. 감치 좀.
제가 개판이라고 말하는 게 과장이 아니에요. 저기 내란 재판을 저렇게 하고 있어. 저러니 노사원 씨도 법정을 우습게 보고 칠공칠 전 특임 단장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저런 개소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어제 대통령과 회동한 정청래 대표가 내란 청산을 다시 한번 강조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찾은 정청래 대표는 일 단계 사법 청산과 이 단계 경제적 청산, 삼 단계 문화적 청산까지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것도 영상이 있으면 잠깐 봅시다.
독일은 민족 반역자에게는 공소시효가 필요 없다라며 나치와 나치 부역자들에게 철저하게 단죄를 했습니다. 사법청산 이후에는 경제적 청산도 뒤따랐습니다. 문화적 청산도 이어졌습니다. 나치 참상에 대한 교육을 의무화하고 나치 미화와 역사 왜곡 행위도 엄격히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우리도 독일처럼 해야 됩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와 이 차 종합특검 등 가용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아직도 지속되고 있고 아직도 준동하고 있는 내란 세력에 대한 완전한 척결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자, 반복해서 강조하지만은 특검 이 기 가야 되고 내란 재판부 가야 되는 겁니다.